어디 가세요?
몰라요.
여보, 오늘 왠지 북유럽 갬성 같아.
북유럽처럼 춥다.
<laughs> 북유럽처럼 추워?
지금 북유럽 생선가게 노르웨이 고등어 판매상이다 왜?
<laughs> 그런 것 같아. 야, 멋있네. 와, 오늘 엄청 춥다.
내 여보 차 시동도 걸어놨어.
아우, 생유베리 감사. 지금 배고파소녀 친구 집에 데려다줘야 돼갖고 나간다고 하니까 따뜻하게 제 차 시동도 걸어놨대요. 오, 엄청 추워요. 아, 그래도 저는 추운 거보다 따뜻하게 좋은데 이 겨울만의 그 매력이 있잖아요. 진짜 청명한 거, 차가워서 깨끗한 그 느낌.
여보, 나 저렇게 생겼단 말이야?
어?
저 신발 신으면 저렇게 되는 거야?
왜 이거 샤넬 부츠 같지 않아?
로고 하나 박아줄게.
어, 그래. 몇 마리야? 네 마리야, 네 마리.
Hibernation에서 나왔다.
날씨 따뜻해져갖고 나와버렸나 봐. 아직 아니야, 얘들아. 때가 아니야. 너 엄마 한 마리, 애들 세 마리.
무슨 애기들 한 두 명이 세 명도
귀여워.
찰리 같아. 아, 약간 더 close였는데 약간.
엄청 크네. 너무 귀엽다. 저 들어갔어. 응. 저 들어갔어. My goodness. 무 하나 꺼내가서 무생채 하려고요. 이거 완전 화수분이에요, 화수분.
가자. 아우, 무거워. 무생채를 할 건데요. 껍질은 이 감자칼로 다 깎아버렸어요. 절이지 않고 만드는 무생채 할 거라서 좀 최대한 얇게 썰 거예요. 벌써 이만큼 나와가지고 요거는 무쌈을 만들까 봐요. 나중에 고기 싸 먹으면 또 맛있잖아요, 이거. 만두피 같다, 만두피. 만두도 먹고 싶네. 이거는 무전을 할까 봐요. 이건 내일 해 먹어야지. 무전 드셔보셨어요? 무로 전을 하는데 맛있어요. 나름 별미더라고요. 이 무쌈, 아니 무쌈이 아니라 쌈무, 쌈무죠. 쌈무. 어쩐지 뭐가 좀 이상하다 했어요. 끓이지 않고 만드는 쌈무예요. 짠. 맛을 살짝. 맛있어. 요거는 청국장에 넣을 거. 어휴, 무 하나 갖고 참 알뜰하게 쓴다, 그죠? 나를 위한 박수. 무생채에 고춧가루로 색을 먼저 입혀줘요. 여기 매실 하나? 벌써 침 나와요, 침 나와. 청국장에다가 무생채 넣고 후라이 딱 올려갖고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. 청국장은 요거 H마트에서 요거 사왔거든요. 두부는 요거 먹고 남은 거. 딱 요만큼. 양파랑 무. 무, 양파 조금. 보니까 여기 이렇게 또 양념이 미리 돼 있어요. 하나. 옛날에 서울 신사동에 진짜 맛있는 청국장집 있었는데 아직도 있나 모르겠어요. 근데 웃긴 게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한인마트 가서 뭘 사갖고 오면 사실 그 다음날 바로 잘 안 해먹게 돼요. 한인마트를 이렇게 자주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귀한 걸 사왔다 싶으면 좀 냉동고나 이런 데다가 아껴뒀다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심리인가 봐요. 마트에 가까운 마세권에 살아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바로 먹는다는 거는 제가 진짜 너무 먹고 싶었나 봐요. 냄비밥을 할 건데 무슨 냄비밥이냐, 오늘은 고사리 냄비밥을 할 거예요. 요거는 고사리 나물 해놨던 거 얼린 게 있었거든요. 요거 제가 혼자 파스타 해 먹으려고 꽁쳐놨던 거. 쌀하고 물은 1대 1.1 정도. 물 살짝 많게. 뚜껑 닫고 중간보다 살짝 센 불, 중강불에서 10분. 불을 약불로 줄이고 13분 더 끓여요. 밥 잘 됐다. 고사리 나물을 얹어가지고 13분 뜸들이면 끝! 어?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죠? 이게 뭔가 이 깊은 맛이 안 나요. 특단의 조치를 취하려고 쌈장을 조금 넣어보려고요, 지금. 두부.
밥이 간다, 밥이 간다, 밥이 간다, 밥이 간다, 밥이 간다, 밥이 간다, 밥이 간다. 따다다다따. 오. 오, 밥 완전 잘 됐어요. 여기다 들기름. 쫙. 청국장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와. 달걀 후라이. 따단. 무생채에다가 청국장 넣고 막 비벼 먹을 거예요. 자, 맘마 타임. 거기다가 청국장을 쑥쑥 비벼가지고. 어때?
맛있는데?
이것도 청국장 내가 이렇게 얹어서 먹으라고. 어때? 입맛에 맞으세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. 이게 된장찌개랑 또 조금 다른 거야.
냄새가 더 센 것 같아요.
냄새 세지? 이 청국장 냄새 빨리 안 사라지는데 큰일 났네. 그거 끓여야겠다.
아니, 야, 너는 어떻게 이런 걸 좋아하냐?
그러니까.
홍어 좋아하고.
무서우네요.
맛있어.
옛날에 이거하고 발냄새하고 사람들 구분을 못했어.
에이.
아는 맛이 무서운 거라고. 아, 진짜 너무 맛있지 않아?
맛있지?
오늘의 예쁨 담당. 파프리카는 이 방법이 제일 쉽더라고요, 저는. 이렇게 돌려가면서 따주고, 가지고 따다. 깨끗하죠? 파프리카 손질 어렵지 않아요. 따단. 달걀을 좀 삶을 건데요. 보통 반숙으로 하면 껍질 잘 안 까지잖아요. 이거는 흐물통한 반숙으로 삶아도 너무너무 완벽하게 잘 까져요.
제가 좋아하는 왕 반숙도 되나요?
아니요. 오렌지 제일 까기 쉬운 방법은 예쁜 건 아닌데 제일 편해요. 도시락에도 싸기도 좋고 애들 뚝딱뚝딱 빨리 먹일 때도 좋아요. 양쪽 끝을 잘라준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오렌지 껍질 까기 귀찮아서 안 사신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은 완전 쉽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갖고 귤 까듯이 하셔도 되고 좀 테이블에다가 조금 예쁘게 하시려면 이렇게 가로로 썰어주셔도 돼요. 짜잔. 그냥 막 이렇게 벗겨줘. 따다. 뜨거. 이런 피부가 돼야 되는데. 오늘의 자랑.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달걀 삶기 어렵지 않아요. 이 방법 제가 엄마 알려드렸더니 엄마 아빠 등산 모임에서 완전 히트 쳐가지고 아빠 친구분들이 구독하셨잖아요. <laughs> 그래도 미우나 고우나 왕 반숙을 드시고 잡다는데 해줘야죠.
많다. 예쁘다. 색깔 알록달록. 앞뒤로 한 번씩 구워줘요. 훈제 파프리카 가루. 이렇게 채소 볶을 때 잘 어울려요. Garlic powder. Cajun. 이거는 살짝 매콤한 끼가 있어요. 저는 채소를 워낙 좋아하니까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요, 사실. 좀 익으면 떨어져요. 떨어져야 되는데. 이렇게. 자, 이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. 치즈가 좀 녹아야지 맛있으니까 고기 위에다가 이 콜비잭 치즈. 이게 또 이 필리 치즈 스테이크 샌드위치에 잘 어울리거든요. 아까 볶아놨던 채소를 좀 얹어주고요. 예쁘다. 고기. 여기 재료를 또 오늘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모짜렐라 치즈를 또 뿌려주면 더 맛있거든요. 일부러 가는 모짜렐라 샀어요. 모짜렐라 비가 내립니다. 어머! 괜찮은데요? 짜잔. 맛있겠죠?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겠다. 이거 어떻게 그냥 이렇게 들어서 먹어?
우와우와우와 드세요. 반 잘라줄까?
어. 너무 맛있다, 엄마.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되게 부드럽고 buttery해. 채소가 되게 good crunch를 줘.
아, 그래?
아삭아삭하게.
사 먹는 거보다 더 맛있지?
응. 당연하지.
아빠는 주무셔?
응, TV 보면서. 그거 알아? 블루베리가 sink하면 다 익었다고 하는데 float하면 안 익었다고. 봐봐.
아, 진짜?
이거는 익었다. 근데 조금
어?
저것도 저거 봐봐.
오.
저건 안 익었어.
완전 사이언스네. 그럼 이제 이거 밑에 거는 엄마 주고 위에 거는 아미 먹어야겠네.
아니야.
그치?
아니야.
<laughs> Stuck 됐어?
어.
떨어진다, 떨어진다. 더 드실라고?
오, 맛있겠다.
순삭.
야. 잘 먹었습니다. 먹었습니다.
네. 아미 저 달걀 그릇 안 가져갔어?
어머.
<laughs>